가자. 시간을 돌려서 쓰러지지 않은 거야? 이걸로 끝이다. 얼른 피해. 불낭 터짐. 크. 부유냥. 우선 한 마리. 이번엔 우리가 상대하겠어. 아, 금파 음파부터 싸워? 얘 이거 세이브는 불가요. 미안 부유냥, 난 너조차 지키지 못했어. 내가 용사 가면이 되겠다니 우습지? 내가 한 건 결국 히어로 놀이였던 거야. 아니다 세성, 너 어엿한 히어로야. 난 봤어. 넌 방금 나를 친구를 지키기 위한 한 발을 내디뎠다는 걸. 그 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녀석이야말로 진정한 히어로라고 할 수 있잖아. 각성? 분명 이 녀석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. 이건 우유병이었죠? 이거 너 설마 주우려다가? 모두를 지켜라. 그래.
모두 내 말을 들어줘!
이제 다 모이는 거야, 애들? 모두 내 말을 들어줘.
난 꼭 마귀의 녀석들을 물리쳐야 해!
원기옥. 모두 힘을 합쳐서.
모두를 지킬 거야! 이 마을도 너희도! 그러니까 부탁할게!
오네가이!
모두의 힘을 빌려줘!
이제 가는 거야. 우린 세질 수 있어.
모두 내 친구가 되어줘!
헤드셋만 안 되는 거였어요? 친구들 다 나옴? 요게 때로 오는 거 아니야, 때로? 이 파워는 설마 요괴들의 힘? 제로 타입? 제로 타입이야? 우유병 뚜껑이 뭐야? 뚜껑이 다 저걸로 바뀌었어. 어쩐지 왠지 코인하고 비슷하더라. 요괴 메달로 바뀌었어. 애들 다 부른 거야?
다 불렀네요, 애들. 애송이들이. 근데 여기서 반전. 다시 시간을 되돌렸더니 애들이 다 없어짐. <laughs> 놀이는 끝이다. 슬슬 마무리 지어야겠군. 내가 할 말이야. 모두 가자. 다골에 장사 없죠. 어? 다른 멤버로 꼈어. 다른 멤버로 꼈다. 부유냥 피가 없어. 아이템 뭐 있어? 어? 성게 안 쓴 걸로 처리됨. 다행이다. 인어가 있다. <laughs> 왜 이렇게 인어를 좋아해요? 시작.
지금이다!
야, 힐 안 주냐? 아, 여기서 아이템 쓰기 좀 그런데 이거. 더블 버거. 부유냥 필살기나 볼까? 이쯤에? 얘네 센데 되게? 안 달어 피가. 와, 야 부유냥 세! 사이좋게 나눠 맞아야지 얘들아. 그러고 보니까 다 내가 얘네들 있는 거네 얼추. <laughs> 이쁜 게 좋은 걸 어떡해? 힐러 없어 이거? 아, 힐 좋아요. 이나 이나? 얘 S랭크로 진화시키고 싶다 이너. 65. 정화 가야지. 오케이. 얘가 기술이 뭐였더라? <clears throat> 정화. 회복 진영. 회복.
지금이다!
이거 잘 쳐야 돼. 금파 음파는. 왜 안 쳐 얘들아. 받아라! 이쪽 치자. 거의 다 됐어. 빙이 됐다. 금파 치고 음파 치고. 자, 이제 음파 치자. 쳐 빨리. 아주 완벽했다. 으악! 우파우파님. 이제 시간을 되돌릴 수 없을걸. 금파 음파. 자, 이제부터 가는 거야. 제대로 가자. 회복은 불가능해. 덤벼라. 저 근데 회복 <laughs> 어떻게 안 되나요? 저긴 너무 위험하다. 회복 잠깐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달달요 일기. 좋군요. 휴휴. 일기도 썼겠다.